집으로 왜 안 털렸어?
짤파는 좀 이상하게 내린 것 같은데.
좀 아니면 누구 백업 가느라고 집만 먹고 바로 뛰어왔을 수도 있고. 코코님 바로 올게. 일단 인하고 보자. 뒤에서 올 수도 있어.
내 앞에 또 있다.
와, 안 된다.
야, 안 돼.
와,
아씨.
아, 하나야.
이렇게 허무할 수 있냐?
뭐야.
아,
와, 오른쪽 아래. 나. 아, 나 기절. 내려왔어요, 오른쪽 아래로. 저 바위. 저 바로 제 바위에 있어요, 제 바위. 라인도 많이.
하나 기절. 뒤에 있는 애 기절.
나이스.
연막 뭐야? 연막 뭐야?
연막에 거기 한 마리 있어요.
연막에는 한 명 있어요. 걔를 잡아야 돼요. 연막 갈겨버려.
응, 계속 갈기는 중.
걔
봐, 코코님 봐, 코코님 봐. 저 위치 들켰을 거예요.
와, 이걸 살리다니.
와,
바로 숨어야 돼.
다운.
싸운다. 바로 킬. 우리 빼고 넷.
앞으로. 잠깐만요.
아, 나 던질 게 없는데?
아, 저 수류탄 있는데 드릴게요.
아니야, 지금.
네, 왜?
잠깐만, 오른쪽 화염병 소리.
괜찮아요?
위에 연막.
기절. 하나 기절.
나 왼쪽. 와, 왼쪽에.
나무 뒤. 하나 더, 나무 뒤 하나 더. 왼쪽.
어, 잠깐만.
어, 저, 잠깐만.
안 돼. 아.
걔는 왼쪽 끝바위에 있었어요.
4번이 그 왼쪽에 있었어요. 바위 뒤에.
뾰족한 바위야?
아, 네, 뾰족한 바위.
오케이. 왼쪽 뒤 봐야 돼요.
왼쪽은 내가 볼게.
잠깐만. 아, 연막을 뿌려버리자. 어, 있다, 있다. 아, 있다, 있다, 있다. 하나 기절. 컷. 라스트 하나.
됐어요.
나이스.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잠깐만요, 천천히 해. 같이 다녀요.
네.
얘 연막이 있는 것 같은데? 그 뒤에 꼭 뒤로 들어와, 뒤로 들어와.
네.
왼쪽, 왼쪽. 뭐야, 어디야? 그냥 쏜 거죠.
야, 쏜 거야, 그냥. 연막으로. 어디 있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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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래, 아래. 95, 95, 2.
나무 뒤?
거기 있어. 어, 아니야, 아니야. 기어다닌다.
나이스!
오, 나이스.
와, 다행이다,
<laughs>
야, 빵킬 치킨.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아, 좋다, 좋다, 좋다.
아.
아, 이거 이모 아쉽다.